여러분, 죽기까지 각오하시면서 청와대를 향해서 돌진하실 각오에 아멘으로 화답하시는 여러분들께서 반대로 죽기를 각오하시면서까지 사랑을 실천해 보실 마음은 없으십니까? 이슬람을 받아들여서 그 대가로 우리가 우리 생명을 내어주게 될지라도 죽기를 각오한다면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없겠어요? 전광훈 목사님께서 여러분들의 생명을 바쳐서 청와대를 진격하고 죽기를 각오하라고 말씀하신 것에 많은 분들이 아멘으로 열렬하게 화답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죽기까지 자신의 신념을, 분노와 혐오를 증명하시고 싶은 여러분들께서 반대로 우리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왜 아무것도 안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기 위해서는 죽기까지 헌신하고 죽기까지 각오하는 것이 어려울까요? 이슬람을 받아들이는 것이 어렵습니까? 이슬람을 받아들여서 그 대가로 내가 죽어야 한다고 해도 그것이 죽기까지 각오하는 것이라면 분노를 실천하기 위해서 죽기를 각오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값어치 있는 일 아닐까요? 뭘 믿는 거야 도대체? 애한테 뭘 가르칠 건데?
예, 사랑하는 명성교회 김상환이 서 있고 사랑의 교회 오정현이 서 있고
반말하지 마시고, 반말하지 마시고, 반말하지 마시고.
오정현이 서 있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가 서 있고
동영상 그렇게 안 올린다며. 동영상 올렸어요?
저거 언제 안 올린다고 했어요. 내가 선생님 걸 올릴 거야.
인천 순복음교회 최성규가 서 있습니다.
기다려요. 선생님 걸 올릴게요. 기다려요.
교인 여러분, 김상환은 죽어도 명성교회는 살아야 하고
동영상에 공개되는 거는 부끄러운데 그 자리에서 그런 일을 왜 하셨어요? 부끄러운 짓을 왜 하셨어 그러면?
사랑의 교회는 살아야 하고 전광훈은 죽어도 사랑제일교회는 살아야 합니다.
부끄러운 짓을 왜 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잘못된 목사나 비호하자고 한국교회가 죽어야 한단 말입니까?
근데 왜 문제를 삼으시는데?
더 이상 여러분
아니 그러니까 왜 문제를 삼으시는데?
잘못
그러니까 왜 문제를 삼으시냐고! 욕설하지 마세요!
분노하십시오. 저항하십시오. 한국교회 다시 세웁시다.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금 하셨잖아! 당신들이 입만 열면 거짓말만 합니까?
사랑하는 사랑제일교회 교인 여러분.
우리가 믿는 것은 사랑이지 분노와 혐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그것을 믿잖아요. 사랑제일교회를 주석하는 이유가 사랑이 제일이어서 아닙니까? 사랑제일교회라고 이름 붙여놓고 왜 분노가 제일인 것처럼 행동하십니까? 왜 혐오가 제일인 것처럼 행동하십니까?
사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빤스는 벗지 맙시다. 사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이게?
아니, 하지 마세요.
당신 내려봐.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아니 지금 차 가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거 살인미수 아닙니까? 연행하세요 이거. 연행해 주세요. 네?
아니 차 운행까지 막으시면 안 되죠.
뭔 거짓말을 그렇게 해요?
아니 차는 운행하는데 뭐 거짓말해? 기름 비켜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다 찍혀 있어요.
아, 그 찍히는 거 찍는 거 차는 가게끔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차가 가라고 사람한테 오는 게 아니라
사람 겨냥했어요.
사람한테 돌진하지 말고 차 길로 가라고!
아, 그러니까 피해 주셔야 가는 거 아니에요? 성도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아, 그러니까 피해.
아, 일부러 치우려고 했잖아요. 내가 봤어요. 전광훈이가 주님이 아닙니다.
연행해 주세요.
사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아, 이 사람이 일부러 치려고 했다니까. 치려고 했어 지금.
선생님 지금 저한테 이런 게 오늘 처음이 아니에요.
연행해 주세요.
연행해야 돼, 연행.
현행범입니다. 현행범입니다. 경찰관님, 현행범입니다. 현행범입니다.
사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처음이 아니에요.
자, 이거
연행해 주세요.
연행해야 돼, 연행.
현행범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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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관님, 현행범입니다. 현행범입니다. 아, 현행범이에요. 연행해 주세요. 현행범입니다. 연행해 주세요. 현행 차로 받았어.
어떻게 하세요? 차 가니까.
자, 현행범입니다. 자, 비켜주시고, 자, 연행해 주세요. 예, 연행해 주세요. 자, 연행해 주세요, 연행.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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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오시고. 자, 연행해 주세요. 연행해 주세요, 연행. 연행해 주세요. 자,
벌써 들어가십시오. 사다니까 위험해요. 이성을 찾으십시오.
자, 위험하니까 들어가십시오. 왜 자꾸 길에 나와서 차단인데 방해하시는 성도 여러분, 이성을 찾으십시오.
자꾸 거짓말 하지 마세요.
아, 차단이잖아요.
차는 잣길로 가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오지 마세요. 차 다니니까.
사랑제일교회 교인 여러분,
차는 잣길로 다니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오지 마세요.
여기 찻길이지. 여기 찻길이잖아.
당신은 왜 거기 서 있어요, 그러면?
여기 찻길이잖아.
당신은 왜 거기 서 있냐고!